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감히 좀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조금 원래 기존의 안정을 추구하시는 분들이어도 지금은 좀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부분들이 좀 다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첫 번째로는 한국은행이 경기 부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경기 부진이 있으니까 돈풀기 전략을 시행을 했어요. 이 돈풀기 전략을 시행을 하는 것은 돈을 풀여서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게 이제 지역화폐가 됐던 뭐 주식이 됐던 돈을 풀여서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한다. 그럼 여윳돈이 생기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소비를 하거나 주식에 투자를 하거나 저축을 하거나 갈린단 말이에요. 어쨌든 간에 투자를 하는 양이 늘어난단 말이죠. 그게 소비로 이루어져도 기업이 실적이 늘어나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돈을 푸는 거예요. 이 돈을 푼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는 이 금리 인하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월달 말에 일 차적으로 금리 인하를 했죠. 그리고 칠월에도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은 달러가 약세가 나와야 돼요. 달러가 강세인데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했을 때는 이 환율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이 원화 가치가 떨어져서 안 되거든요. 근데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흐름, 트럼프 정권은 달러를 약세화시키려고 하는 정권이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달러 가치를 내리려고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원화가 강세 흐름이 나오면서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윳돈이 생기기 때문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이번 정부에서는 부동산보다는 주식이다라는 거죠. 지금도 우리가 뉴스를 보면은 부동산에 대한 호재보다는 주식에 대한 호재가 훨씬 많아요. 더군다나 이 주식의 긍정적인 인물을 이 정책실장과 경기성장 수석에 임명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돈풀기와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서 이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계속해서 훈풍을 좀 불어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글로벌 증시를 한번 비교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건 사이즈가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아에서도 우리나라가 지금 거래대금이 가장 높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뭐 상승은 당연히 하겠죠. 뭐 금리 인하도 오고 돈도 풀고 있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어느 정도 상승은 좀 제한적일 것이다. 특히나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올라가봤자 뭐 두 배, 세 배를 가겠냐 이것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투자보다는 실거주 중심으로 전환이 좀 유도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상법 개정, 상법 개정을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 상법 개정이라는 게 여러분들 이전 같은 경우는 이 회사가 어떤 호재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회사가 주가가 올라야 돼요. 근데 항상 여러분들 뭐 시간으로 보면은 뭐 대주주가 뭐 매도를 했다 또는 뭐 유상증자를 했다 이런 걸로 인해서 정말 대응도 못하게 시간에서 공지 터뜨린 다음에 다음날 급락 나와서 정말 피눈물 흘리고 막 욕하면서 뭐 이러니까 뭐 우리나라 주식하면 안 돼 뭐 이런 여러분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금 개정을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 왜 그랬냐면은 이 대주주들이 주가가 오르면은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자, 가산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금 내기 싫어서 막 차익 실현해버리고 했던 거란 말이죠. 근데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 원래 회사의 가치보다 낮다라고 하면은 그 회사를 상폐 처리해버리겠다. 지금 그게 상법 개정인 거거든요. 그런 걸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앞으로 주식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상법 개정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게 바뀌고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간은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